사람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은혜를 굉장히 귀한 것으로, 그리고 가장 우리 기독교의 소중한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서 우리가 꼭 받고 누려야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은현교회 이름도 이제 은혜가 나타나는 교회라고 해서 그 은혜라는 이름이 들어가는데요. 특별히 이 은혜는 구약뿐만 아니라 이제 신약으로 오면은 더 그 중요성이 강조가 됩니다. 근데 성경을 읽어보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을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구절 21절 보면은 요셉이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았다라는 그런 표현이 나오는데, 사람에게 받는 은혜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되고, 그런데 우리가 사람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꼭 유념해 두어야 됩니다. 오늘 이 부분을 우리 간단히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읽은 구절 앞에 나온 사건은 정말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뿌리쳤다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강간 미수범으로 걸려들어서 이제 감옥에 들어가게 되는 내용을 우리가 접하게 되는데요. 요셉은 외국에서 온 사람이고 그리고 노예였습니다. 근데 이런 외국에서 온 노예가 강간 미수범으로 잡히면 그 당시는 정말 이게 뭐 법정에 세울 필요도 없이 그 즉결 심판의 대상이고 아마 사형 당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아마 보디발은 요셉의 됨됨이를 알았고 또 그의 아내의 됨됨이를 알았기 때문에 요셉이 그 아내가 말한 것처럼 그런 일을 저질렀다고 생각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19절에 보면은 심히 노했다라고 말을 하긴 하지만 분명히 이 보디발은 생각하는 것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셉의 목숨을 살리고자 이 요셉을 이제 감옥에 가두는데, 그것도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에 가둡니다. 오히려 보디발은 요셉을 지켜주었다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죄질이 나쁠수록 그 환경이 좋지 않은 그런 감옥에 가두고 이럴 텐데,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이라고 한다면 뭐 정치범들이 오고 이러겠죠. 모르겠어요. 뭐 그 당시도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 정치범들의 죄가 사실은 더 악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 사람은 사회에서 높은 관료이긴 하지만 이 정치인들의 죄는 단순한 개인의 죄가 아니라 사실 국가적인 손해를 입히고, 그리고 굉장히 의도적이고 그리고 여러 사람들을 이제 움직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더 죄질이 나쁘다고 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간 곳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이었고, 또 우리 다음 장 40장 3절에 보면은 이 당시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이 요셉이 들어가 있는 그 감옥에 들어오게 되는데 그곳을 뭐라고 말하냐면은 그들을 친히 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요셉은 감옥에 갇혔는데 자기가 원래 일을 보고 있었던 그 집안에 있었던 감옥, 바로 그곳에 요셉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추측을 해보면은 우리가 이제 간수장의 이야기가 오늘 읽은 본문에 나오는데 요셉은 간수장을 저는 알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수장도 요셉을 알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요셉이 보디발의 집 전체의 제반 업무를 맡았기 때문에 감옥까지는 관여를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 간수장과 왔다 갔다 하면서 충분히 마주쳤을 것이고 일도 했을 것이고 요셉이 간수장에 대해 들었을 수 있었을 것이고 특히 간수장은 보디발을 통해서 요셉의 얘기를 들었을 것이라고 저는 충분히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간수장 말이야, 내가 얼마 전에 그 노예시장 가서 히브리 노예를 하나 사왔는데 이름이 요셉이래. 그런데 얘가 얼마나 일도 잘하고 내가 딱 보니까 그 요셉이 섬기는 하나님이라고 누가 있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아. 요셉이 하는 일마다 지금 집안이 잘 돼. 지금 우리 집 그 연간 매출이 지금 막 계속 오르고 1년 지나서 만약에 말했다고 하면은 또 간수장 말이야, 우리 집 부자 됐어. 무슨 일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요셉 때문이야. 아마 간수장은 아마 이런 얘기를 이 보디발로부터 충분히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간수장은 요셉이 감옥에 오자마자 저는 정말 양손을 들고 웰컴 요셉 웰컴 환영합니다. <laughs> 저는 이랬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야, 정말 네가 일을 그렇게 잘한다면서 여기는 주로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야. 정치범들이 많아. 얼마나 사람들이 똑똑한지. 그런데 도도하고 잘난 체도 많이 하고 아 피곤하다 요셉. 그러면서 너한테 무슨 좋은 대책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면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셉은 옥에 갇혔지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셨다. 이런 기록이 나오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요셉이 죄수의 신분으로 감옥에 가든 아니면 노예의 신분으로 어떤 집안에 들어가든 지금 이 창세기 요셉의 이야기의 핵심은 요셉이 어느 곳에 가서 사람들의 눈에 볼 때 높아졌다 좋아졌다가 아니고 그것의 원인이 되고 출발이 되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래서 보디발의 집에 가든 감옥에 가든 나중에 애굽의 총리가 되든 하나님과 함께한 요셉, 하나님이 함께하신 그 요셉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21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했다라고 성경은 말하는데, 여기 이제 더하다라는 말, 우리가 영어로 이제 플러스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근데 원래 이 말이 요셉의 이름입니다. 이 더하다라는 히브리어가 요세프예요. 그래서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 너무 기뻤는데 요셉을 낳으면서 하는 말이 아들이 하나 또 생겼으면 하는 그런 의미로 붙인 이름이 요셉입니다. 우리 예전에도 시골 어르신들 보면은 아유 이제 딸 좀 그만 낳고 아들 낳았으면 하면은 그 딸의 이름에 뭐 자자도 붙이고, 그러니까 남자 할 때는 이런 말도 붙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요셉에게도 그 더하다라는 이름을 더했어요. 그래서 요셉 자체가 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자는 우리 저도 종종 말씀드렸는데 히브리어로 헤세드인데 하나님은 헤세드를 요셉에게 요세프 해주신다. 히브리어로 보면은 그렇게 됩니다. 하나님이 인자를 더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셨습니다. 새 번역은 간수장의 눈에 들게 하셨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데 하나님께 은혜를 받을 때 나타나는 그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건 단순히 예배 드릴 때 받거나 아니면은 어떤 영적인 은혜를 받는 것만을 가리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기 시작하면 우리의 범사에, 가정에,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재정에, 우리 인간관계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어요. 우리가 뭐 일을 하든 뭘 하든 사실 사람과의 만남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나를 잘 도와줄 수 있는 사람, 물질적으로 나를 서포트 해줄 수 있는 사람, 아니면 굉장히 좋은 정보를 주고 권면을 해주고 어떤 연결로 이어줄 수 있는 사람을 우리가 만나는 것. 그리고 내가 그 사람 눈에 잘 들면 사실은 거기에서 저는 모든 문제들이 많이 해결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사람의 눈에 잘 들기 위해서 뭐 이렇게 그 사람 라인에 줄에 선다거나 아니면 아부를 한다거나 뇌물을 바친다거나 인간적인 그 방법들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의 눈에 들고 싶어하고 또 은혜를 받게 하고, 올해 6월 3일쯤에 지방선거가 있나요? 이제 각 당에 공천을 받아야 되는데 이 공천을 내가 받기 위해서 어느 지역은 그 당의 소속만 되면은 그 당선이 되는 게 100%인 지역이다. 그러면 정말 거기에서는요, 무명인 사람도 심지어 저 같은 사람도요, 아주 막 제가 <laughs> 결격 사유가 드러나지 않는 이상은 저 당선됩니다. 그런 지역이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눈에 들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하고 인간적인 술수를 써요. 근데 우리는 사람의 눈에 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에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하나님 앞에서 순결하게, 정직하게, 그리고 믿음으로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 순종하는 삶, 바로 그것을 우리가 갖출 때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신 하나님, 이 표현처럼 우리가 있는 영역에서 우리가 사람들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23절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보면은요, 간수장은 요셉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셉의 신분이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아서 일종의 지금 교정 공무원이 돼버렸어요. 요셉이 교정 공무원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 횟수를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아마 7년, 8년 그 이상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죄수는 보통 이 감옥 안에서 많이 맞을 수도 있고 가혹행위를 당할 수도 있고 요즘을 하자면 인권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런 취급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속에서 하나의 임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요셉은 섬김의 자리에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언뜻 보면은 요셉 출세했네, 감옥 안에서도 잘 됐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다른 각도에서 보면은 그 감옥 안에서도 요셉은 섬기는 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간수장이 해야 될 그 많은 일들을 요셉에게 맡겼어요. 여러분, 이거를 보고 혹시 억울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지 몰라요. 개인 성향에 따라서 아, 네, 그래도 감옥 안에 왔는데 이게 안 맞고 가혹행위 당하지 않은 것만 해도 난 다행이다 생각했는데 간수장이 자꾸 막 일을 시키는 거예요. 야, 너 이거 뭐 죄수도 한번 관리해보고 여기도 좀 금전 출납 있는데 너 이것도 한번 맡아보고 누가 뭐 이상한 모의를 하고 있는지 너 그런 안 좋은 거 있으면은 그거 나한테 이야기해줘야 되고. 요셉이 막 피곤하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면 이 섬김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했을까요?
저는 이 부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섬김의 자리에 있게 될 때 하나님이 그거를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하게 여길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높여주십니다. 그 사람이 하는 일을 형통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어떤 섬김이 나에게 주어지게 되었을 때 이거를 막 번거롭게 생각하거나 귀찮게 생각하거나 이러면은 하나님이 그 일을 더 이상 이제 맡기지 않으려고 하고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일을 다시 우리에게 제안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이 간수장 밑에서 더 많은 일들을, 그러니까 가정 총무리 있을 때보다 더 많은 일들을 아마 배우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요셉이 그 바로의 그 총리가 되었을 때 어떻게 요셉이 그렇게 일을 잘했는가, 하나님 주신 꿈과 지혜도 있었지만 이 감옥 안에서 많은 것을, 적지 않은 시간 동안 많은 것을 배웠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있는 그 자리, 어려움의 자리일 수도 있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일을 해야 되는 자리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부당하다고 느낄 수도 있고 어려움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자리라고 믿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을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나가시며 진행시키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요셉과 같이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요셉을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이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